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불신자였다. 친구들이 나에게 교회 가자고 하면 비아냥거리고 교회 다니는 친구들만 찾아다니며 괴롭혔다. 그러던 내가 친구들에게 전도를 하고 있다.
예중아, 선우야, 교회 한 번만 가자. 진짜 엄청 재밌고 예수님 믿으면 기쁨이 넘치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
야, 또 그 소리야? 그만 좀 해. 알았으니까 교회는 너 혼자 다녀. 난 지금이 very happy해. Mother, father and me. 그렇게 셋이서 잘 살고 있으니까 이곳이 바로 파라다이스 천국이라고. 이보다 더 바라는 건 욕심이지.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소리 좀 그만 혀라.
아, 그게 아니야.
맞아. 얘 집 겁나 잘 살잖아. 뭐 부족한 게 있겠냐?
그건 이 땅에서밖에 없는 거잖아. 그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데? 그리고 이 땅에서 행복한 거 10년 뒤에 불행해질지 5년 뒤에 불행해질지 어떻게 알아? 갑자기 사고로 죽은 사람은 자기가 죽을 줄 알았겠냐? 아, 그 죽은 다음에 어떻게 하는데?
아, 왜 나한테 오바야? 너 이 자식. 교회 다니는 애들만 괴롭히더니 갑자기 왜 이렇게 변한 거야? 흥! 아, 진짜. 어? 이게 뭐지?
왜?
예중아, 내가 머리카락 하나 떼줬다.
요 자식 센스 봐라. 나랑 다니니까 센스 좀 느는 것 봐. 좀 이따 내가 저녁에 애슐리 데려갈게.
진짜? Oh yeah.
그러게 선우 말대로 이 자식 왜 이렇게 변했어?
그러게.
아, 내가 진짜 팩트만 말할 테니까 너네도 내 말 듣고 너네도 예수님 꼭 믿었으면 좋겠다. 잘 들어봐.
5개월 전 이야기야. 그날도 어김없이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괴롭히고 있었지.
야! 교회 다닐 거면 혼자 다녀. 왜 애들까지 사이비에 끌고 가려고 해?
준하야, 사이비가 아니라 정말로 천국과 지옥이 있어. 아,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같이 천국 가자고 하는 거야.
천국과 지옥이래. 지랄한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보이지도 않는 천국과 지옥 타령이냐? 교회 다니면서 세뇌교육 받았냐?
아, 준하야, 정말이야. 성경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하셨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천국에 보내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채찍에 맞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내비두셨어. 아, 우리는 이 사실 하나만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전도하는 거야.
소설을 써라, 병신아. 신이 어딨냐? 아, 네 말대로 하나님 있다고 치자. 어떤 아버지가 자식이 죽는데 내버려 두겠냐? 아, 하나님이 장님이냐? 아들이 죽는데 내버려 둔대.
아, 진짜야.
아, 그럼 너 소름 끼치는데?
아들이 죽게 내버려두는 신이면 더 믿기 싫어져. 아, 생각해봐. 아들이 죽게 내버려두는 신이면 그 신을 믿는 인간들은 더욱더 신경을 안 쓰겠네.
그렇네.
와, 나 봤어? 겁나 논리적이야. 준하야, 너 진짜 논리적이다. 이렇게 똑똑했다니.
아, 반석아, 준하 말 들어보니까 준하 말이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아, 그게 아니야. 우리는 죄가 있어서 죽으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 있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는 거야.
아, 야, 준하야. 저거 보니까 배고프다. 매점 가자. 나 사줄게.
가자. 좋아. 야, 반석아, 넌 커서 소설 쓰면 대박 나겠다.
아, 준하, 너 말 되게 잘하는데? 뭐 학원 댕기냐?
그치? 나도 모르게 말이 술술 나오네.
아, 빨리 가자. 배고프다.
아, 돼지 새끼. 아, 꿀꿀하야, 꿀꿀. 아, 꿀꿀하고.
가겠냐?
너 잘한다.
하나님, 친구들이 잘 몰라서 그래요. 아, 특히 준하가 하나님의 사랑을 몰라서 그래요. 그 사랑을 만나게 해주세요.
아, 개꿀잼. 아, 오늘 학교에서 담임한테, 아 맞다, 담임한테 한 방 먹인 거랑, 아 맞다, 반석이한테 한 방, 아, 개꿀잼. 아, 그래 그래. 아, 내일도 야, 반석이한테 한 방 먹일 테니까 잘 봐야 돼. 그래, 끊어 임마. 내일 봐. 하, 심심한데 웹툰이나 볼까? 아, 웹툰도 재미없다. 아, 그나저나 엄마 아빠는 언제 오는 거야? 오, 아, 조금만 자자. 아, 대체 얼마나 잔 거지? 우리 집 왜 이렇게 어두워? 근데 이건 무슨 소리지? 엄마! 아빠! 어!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엄마! 아빠!
개새끼야.
여기 우리 집인데요.
야, 이 멍청한 새끼야. 너 정신이 나갔구나.
여기 우리 집 맞아요.
야, 이 새끼야! 너 거실에서 자다가 심장마비로 뒤졌잖아. 정신 못 차려? 넌 지금 지옥에 떨어진 거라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풀어줄게.
네? 지옥이라뇨. 그런 거 없잖아요. 그건 다 또라이 이야기잖아요.
새끼가 어딜 건드려. 다들 그렇게 알고 있지. 근데 지금 너가 날 보고 있잖아. 지옥은 실제로 있는 거라고. <laughs> 그런데 내가 사람들한테 속인 거야. 지옥은 없다고. 그래야 너처럼 지옥이 없는 줄 알고 예수를 안 믿게 되니까! <laughs> 이게 다 내 계획이라고.
이게 다 진짜라는 거예요? 나 죄 지은 게 없어요.
뭐? 죄가 없어? 죄가 없어? 너 부모님한테 불순종 욕하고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여러 가지 죄가 다 있는데 가장 큰 건 네가 예수를 믿지 않아서 회개를 하지 않아서 지옥에 떨어진 거라고!
속이지 마라. 지옥 진짜 있었어. 같이 교회 가자 할 때 가랬을까. 멍청한 새끼.
야!
멍청한 새끼. 멍청한 새끼.
야!
멍청한 새끼. 멍청한 새끼.
야! 그렇게 때린다고 아프겠냐? 내가 도와줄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는 사람 어디 숨었니? 어디 숨었을까? 아, 여기 있네! <laughs> 쥐 같은 새끼. 넌 그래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 어디가? 나랑 놀아야지. 나랑 놀아야지!
하나님, 오늘 준하에게 교회 같이 가자고 했어요. 근데 준하가 저를 친구들 앞에서 창피주고 조롱하고 놀렸어요. 그래도 하나님, 전 괜찮아요. 저를 위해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참았어요. 하나님, 우리 준하 꼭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아님 준하 지옥 가요. 제발 꼭 준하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으아! 내가 저 새끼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병준아, 이반석, 내가 니네 싸그리 잡아다가 지옥으로 데리고 올 거야. 내가!
여기까지 안 따라오겠지? 진짜 너무 무서워. 지옥이 진짜 있었다니. 나 이제 어떡하냐. 나 이제 어떡하냐고! 그래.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진짜 지옥 가기 싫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진짜 지옥 가기 싫어요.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래, 준하야. 죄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결국에는 지옥에 보내게 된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 이제 예수님 만났으니까 지옥 안 가는 거죠? 천국 갈 수 있는 거죠?
아니, 죄값은 사망이야. 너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줄 사람이 있어야 한단다.
네? 그런 게 어딨어요? 예수님 만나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요! 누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냐고요? 나 때문에 죽는 멍청한 사람이 어딨어요? 설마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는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저를 언제 왔다고 저를 위해 죽으세요?
준하야.
드릴게요. 제발 죽지 마세요.
예수님 왜요? 왜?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지 않는다면 내가 아까 봤던 지옥에 가야 되는구나. 예수님이 죽어야 내가 사는 거였구나. 예수님이 죽어야 내가 사는구나. 예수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죽였구나. 나의 죄가 예수님을 죽인 거였구나. 예수님!
준하야, 너와 같이 나를 몰라 지옥 가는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전해주겠니?
네! 네! 꼭 전해서 지옥 가지 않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셨죠? 전도 해야 됩니다. 주님이 나에게, 아니 우리에게 맡겨주신 전도, 제발 우리 꼭 전도해서 예수님 몰라 지옥 가는 영혼들 구해냅시다. 우리 예수님 가슴 아프지 않게 우리가 꼭 전도해서 예수님 구해냅시다. 아, 잘못. 여러분, 보셨죠? 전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아니 나에게 맡겨주신 전도, 제발 우리 꼭 전도해서 예수님 몰라 지옥 가는 영혼들 구해냅시다. 우리 예수님 가슴 아프지 않게 우리가 꼭 전도해서 지옥 가는 영혼들 꼭 구해냅시다.